안녕하십니까. 저는 시흥에서 사업하고 있는 조영란입니다. 오늘 Bronze 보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는데 오늘 첫 강의, 오늘 첫날에 빅드림 강의를 맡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구몬학습이라는 회사에서 한 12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아이가 생기지 않았을 때 뉴트리라이트를 통해서 제가 10년 만에 아이를 갖게 됩니다. 늦은 나이에 출산을 하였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직장 생활로는 나는 먹고 살 수 있겠지만 우리 아이 미래가 너무 암담하더라고요. 그랬을 즈음에 뉴트리라이트를 소개를 받고 또 김명 사장님이 오셔서 저에 대한 플랜을 전달해 주시면서 제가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암웨이 비즈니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되게 재밌게 하고 있고요. 오늘 Bronze 보너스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위기잖아요. 위기라는 것은 위험과 기회라고 하는데 다행히 저는 빅드림 시스템을 만나서 기회가 되었고요. 지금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위험과 기회, 위기의 상황에서 위험을 선택하실 건가요? 기회를 선택하실 건가요? 모두에게 오늘의 강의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임대업이 꿈인 나라에서 PD수첩에서 이 강의를, 이 방송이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초부터 무슨 이렇게 큰 돈을 얘기를 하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30억이 생긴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땅을 사거나 건물을 구매를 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이유인 즉슨 30억 건물 임대료 수익이 월에 1,000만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입을 받기 위해서 30억을 생기면 건물을 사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암웨이 비즈니스의 Bronze 보너스가 여러분에게 30억 건물 임대료 수익에 1,000만 원을 줄 수 있는 그런 수입의 가치가 있고 자산의 가치가 있는 그런 수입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 준비되셨죠? 네, 다음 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당한 암웨이 비즈니스가 본격적인 인센티브로 발돋움을 할 건데 그 시작은 여러분 만세를 하고 있는 손을 든 세 분입니다. 정말 시작은 세 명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그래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세 분을 도와서 그분이 그러니까 세 명의 러닝메이트랑 같이 도전을 하게 되면 브론즈 파운데이션이라는 가장 기초의 핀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다음 목표는 어떤 거냐면 내 파트너인 세 분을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핀을 첫 인센티브에 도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브론즈 빌더를 하게 되면 올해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론즈 핀을 인정을 하게 되면 달성월 후원 수당의 30%를 더 주는 것이 한국 암웨이 30주년 이렇게 기념으로 이런 인센티브를 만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18개월 내에 달성월에 한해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때에 여러분은 도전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브론즈 빌더를 달성할 확률이 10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한 번이라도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달성한 ABO는 브론즈 빌더 달성률이 안 한 분보다 10배 이상이 높습니다. 그리고요, 브론즈 빌더를 또 하게 되면 실버 SP, 실버 프로듀서 달성률이 5배나 높습니다. 굉장하지 않나요? 그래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달성하는 게 가장 첫 파운데이션이 되는 겁니다. 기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브론즈 빌더를 하게 되면 플래티넘 달성률이 6배까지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도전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브론즈를 우리가 어떻게 도전해야 될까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벤 앤델, 암웨이 창업자이신 제이벤 앤델 회장님께서 암웨이 사업에서 여러분이 고정적인 소비자를 확보할 수 있다면 나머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정적인 소비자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볼륨도 성장하고 구조를 만들어서 구조를 확립해서 그래서 모든 사업의 시작은 월 30만 원 이상 지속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소비자를 확보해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 우리가 쓰고 있는 생필품 있잖아요. 아까 우은하 사장님께서, 다이아몬드 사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그 OM에서도 말씀드렸었겠지만 우리는 마트를 바꿔 쓰는 겁니다. 한 달에 쓸 수 있는, 마트에서 바꿔 쓸 수 있는 게 30만 원인데 이 30만 원을 300포인트밖에 받지 못합니다. 이거는 포인트로 받죠. 그런데 암웨이마트로 이 모든 생필품을 바꿔 쓰게 되면 현금으로 1만 원을 주는 정말 대단한 이런 플랜이 있습니다. 이렇게 30만 원을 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플랜은 첫 번째로는요, 고품질 제품입니다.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에 전 세계 100여 개 국가 및 지역에 진출하고 있는 이런 제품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생필품을 우리가 쓸 수 있고요. 100% 만족 보증 제도라고 해서 마음에 안 들면 환불 또는 교환까지도 가능한 이런 만족 보증 제도를 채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의 안전한 제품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트를 바꿨을 이유가 충분하고요. 현금으로 주기 때문에 자산의 가치를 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통이 이미 1959년에 암웨이는 유통이 이렇게 바뀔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중간 유통 마진, 총판도매, 소매 다 이 이득에 있는 중간 유통비를 소비자인 우리에게 주기 때문에 암웨이는 제품의 질을 높이고 원료를 다르게 하고 정말 획기적인 제품을 유통하게 우리한테 해줬습니다. 왜냐하면 유통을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은 제품을 보고 씁니다. 그래서 제품에 투자라는 게 암웨이의 철학이었던 거죠. 이렇게 해서 소비자들은 이득이 되는 곳에 돈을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표를 바꿔 쓸 수 있는 거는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렇게 되면 제가 세 분을 도와서 세 분이 나처럼 아까처럼 요렇게 슈퍼를 바꿔 쓰는 이 세 분이 진행이 되어진다면 저는 브론즈 파운데이션인 9%가 되는 거죠. 이랬을 경우 회사에서는 지금 브론즈 키트라고 해서 제품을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브론즈 키트를 전달해 주고요. 그 다음에 캐시백으로 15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혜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 3%이신 분도 저처럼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즈니스는 내가 경험한 걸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3%인 이분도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BC 세 분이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되게 되면 저는 브론즈 빌더가 돼서 월에 70에서 한 150만 원 정도의 수령할 수 있는 혜택을 주어집니다. 그리고 나면 이 6%인 ABC인 이분들도 브론즈 빌더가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는 SP가 되고요. 이것을 지속적으로 소비자 네트워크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1년 내내 할 수 있겠죠. 그러면 Founders Platinum이 됩니다. 그래서 Founders Platinum이 되면 뉴핀 보너스로 480만 원과 연말 보너스로 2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연수입이 거의 한 5천만 원 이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자산 소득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올해 SP가 되고 플래티넘이 되는 데 있어서 이 브론즈 빌더의 이런 구조로 확립해서 진행이 되면요, 브론즈 빌더 수입이 30%가 더 진행이 되기 때문에 기존의 SP의 수입과는 확연하게 어마어마한 소득이 거의 한 300만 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형제그룹 사장님도 지금 그렇게 수입을 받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있거든요. 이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이것을 내 네트워크로 만들어서 도전하면 굉장히 멋진 수입을 만드는데, 이 수입이 매달 나오고 평생 나오고 증가하고 상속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이가 제가 55세 정년퇴직 시점에 우리 아들이 15살인 중학교 2학년인 아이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저는 이 미래를 꿈꿨어요. 지금 상속의 꿈을 가지고 지금 저도 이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저는 그래서 Founders Emerald라고 해서 세 분의 파트너가 Founders PT가 될 수 있게끔 제가 돕고요. 나머지 분도 도와서 저는 Founders Emerald와 다이아몬드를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세 분을 더 돕잖아요. 그러면 아까 제일 첫 장면에 보여드렸던 월 1,000만 원의 수익인 이런 수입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Founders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30억 건물을 30억의 그 현금을 확보해서 1,000만 원의 월천의 그 건물을 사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Founders 다이아몬드를 하는 게 쉬울까요? 제가 생각해 보면요, 이게 훨씬 쉽겠더라고요. 왜냐하면 30억짜리를 모으려면요, 제가 한 달에 200만 원씩 모아도요, 150년 걸립니다, 여러분. 150년. 내 생에서 못합니다. 하지만 Founders 다이아몬드가 되면 월 1,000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10년 차 이제 들어가거든요, 올해로. 그래서 10년 만에 만약에 Founders 다이아몬드만 돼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고 하면 이거 정말 멋진 일 아닙니까? 네, 꼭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Founders 다이아몬드의 이 월천의 수입을 위해서 10년이 걸려도 좋고 20년이 걸려도 좋은데 빅드림에서는 어마어마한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10년 안에도 사실은 5년 안에도 할 수 있는 이 플랜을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6년의 FC 프로젝트를 가지고 빅드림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빅드림에는 사업 지원 시스템이 있습니다. 요즘 지금 다 줌으로 하고 있죠. 저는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 저희는 빅드림은 코로나 이전에도 이미 줌으로 해외에 계신 분과 저희는 미팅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김혜련 사장님, 이호연 사장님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이미 코로나 이전에 줌을 우리는 실시하고 있었고 유튜브를 만들어서 방송을 지금 만들고 있었던 것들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게 훨씬 더 많이 확대가 되었고요. 전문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빅드림 사업 지원 시스템에는 다양하게 저렇게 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폰서님과 외국과도 지금 이렇게 왕리카이 사장님과 또 스티브 베넨델 사장님과 이렇게 해서 줌으로 해외 비즈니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의 제약 없고 지역의 제약 없습니다. 국가에도 제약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몽골에 계신 분과도 지금 줌으로 연결해서 비즈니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장소도 너무 좋습니다. 어디 이동하면서 들을 수도 있고요. 예전 같았으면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MBS를 들으러, 방송을 들으러 갔어야 됐지만 사업에 관심 있는 분은 MBS를 8주에 진행되는 것들을 하루 만에 다 끝내시더라고요. 그러니 이 사업의 속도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증가합니까? 10년이 걸리지 않고 5년 안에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빅드림 사업 지원 시스템을 정말 잘 이용하시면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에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코로나에도 우리 스폰서님들은 이렇게 뉴피를 성취하셨죠. 그리고 빅드림에 우리 김혜련 사장님과 이호연 사장님이 만들어준 이 시스템과 그리고 사업의 도구 덕분에 저희들은 작년에 빅드림에서 수석 다이아몬드가 2조가 나왔어요. 와, 박수 치고 계십니까? 수석 다이아몬드 2조가 나왔죠? 다이아몬드도 3조가 나왔습니다. 다 빅드림 가족입니다. 그리고 저는 작년에 Emerald를 달성했습니다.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스폰서님 가시는 길에 함께 먼저 가니 저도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김혜련, 이호연 사장님, 그리고 박권수 조금 사장님, 이렇게 스폰서님들께서 이런 시스템을 또 만들어 주시고 솔선수범으로 이렇게 앞장서 주시고 또 2년에 지금 다이아몬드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새해 아침부터 가슴이 너무 두근두근거리고요. 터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저도 흥분된 마음으로 비즈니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성공하신 그 모습을 우리가 따라하면서 우리의 이 시스템을 키우는 것에 굉장히 도와주시고, 우리는 그냥 스폰서님 하라는 대로만 따라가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멋진 스폰서님들과 빅드림 시스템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자신감을 얻었고요.
그리고 스폰서님께서 지금 덱스터 예거 그룹 시스템에 조인이 되어 계셔서 그 시스템에서 하고 있는 그러한 교육 시스템을 저희 스폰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멋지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왕리카이 사장님의 또 대만에서의 국제사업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코로나에도 발전할 수 있지만 코로나가 끝나면 저는 너무가 기대가 되는 게 완전히 우리 빅드림이 한국 암웨이에서 1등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리카이 사장님 이렇게 sponsoring 지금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계신, 제주도에 또 이렇게 스폰서님께서 또 멋진 우리의 꿈을 위해서 우리가 또 다른 그 꿈을 더 꾸게 하기 위해서 또 멋진 별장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가 또 그곳에서 또 더 큰 꿈을 키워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돕기 위한 정말 꿈을 키우는 일에 굉장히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셔서 저는 멘토로서 너무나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면 정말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워렌 버핏의 경제학자인 워렌 버핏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 바로 우리가 하고 있는 브론즈 파운데이션과 Bronze Builder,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런 소득을 인세와 같은 소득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Bronze Builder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잘해줄 걸, 좀 더 즐기며 살 걸, 좀 더 일찍 선택할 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가 도전해서 정말 멋진 그런 비즈니스로 성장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암웨이 만나서 정말 스폰서님 만나서 김혜련 이호연 사장님 만나서 너무 행복하게 비즈니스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시스템에 정말 도움이 되는 멋진 리더로 성장하도록 노력하겠고요. 올해 저도 내년에 올해 다이아몬드를 도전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